안녕하세요. 조명오의 세이프카입니다. 25년 1월, 2월, 3월 개인택시 양수교육 예약 일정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12월 10일 화요일 날 10시부터 12월 13일 금요일 날 17시까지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추첨은 12월 16일 그 다음 주죠. 월요일 11시에 추첨을 하고요. 추첨해서 당첨되신 분들은 12시 넘어서 문자로 개별 통보해 준다고 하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결제는 15시 이후부터 가능할 듯 하고 다음날 15시까지 결제를 하셔야 합니다. 문자에 언제까지 교육비 결제를 해야 한다고 나오니까 기한 전에 교육비 결제를 하시면은 예약이 확정되는 겁니다. 당첨 안 되신 분들한테도 문자가 오는데요. 혹시라도 문자가 안 왔다 그러면 채용교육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마이페이지를 클릭하시고 교육 예약 과정 보기를 클릭하시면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통신사 오류였는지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지난 9월 예약 때 당첨이 됐는데 문자가 안 왔다는 분이 있었어요. 올해 6월 예약 때는 교육정원이 1856명, 9월에는 2016명이었는데 이번에는 교육정원이 2848명으로 800여 명 정도가 늘어나서 아마 교육 예약이 그전보다는 그래도 조금 여유가 생겼죠. 특히 경력자 교육, 즉 3년 안에 일반 택시 운전 경력이 1년 이상인 분들은 5일 교육이 아니라 2일 교육만 받으시면 되는데요. 전에는 상주센터에서만 교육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화성에서도 개설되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경력자 교육은 상주센터에서 192명, 화성센터에서 192명, 이렇게 평일이 아닌 토요일과 일요일에 교육이 있습니다. 예약하는 방법은 교통안전교육체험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로그인을 하시고 마이페이지 지원 자격 확인해서 택시운전 자격증 유효 확인 먼저 하시고요. 택시운전 자격 확인은 9월에 하셨으면 안 해도 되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겠죠. 예약하는 방법은 전혀 어렵지가 않거든요. PC나 핸드폰 둘 다 가능하고요. 홈페이지 첫 화면에서 개인택시 교육 예약 누르시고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교육기간이 쭉 나올 겁니다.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교육 날짜에 예약 버튼을 누르셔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 이런 게 몇 번이 있어요. 그거 누르시고 동의하시고 본인 인증 절차만 하시면 돼요. 본인 인증 절차라는 거 뭐 별거 아니잖아요. 주민번호 넣고 또 핸드폰 번호 넣고 뭐 발송하기 누르면은 본인한테 문자 온 거 거기다가 문자에서 온 그 번호 누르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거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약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 하면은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 6개월 전에 6월 달에 올렸던 추첨제 예약 접수 방법 보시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추첨제이기 때문에 먼저 신청했다고 유리한 거 전혀 없으니까 서둘 필요 없고요. 기간 내에만 예약해 놓으시면 되거든요. 또 내가 선택한 교육일자에 몇 명이 신청을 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너무 몰려서 경쟁률이 높다 그러면 접수 기일 내에 예약 취소하고 다시 예약을 하셔도 됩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게 80년대에 대학 20대를 보면은 어떤 학과가 미달이다 그러면 마감 1시간 남기고 수백 명이 몰려서 뭐 몇백 대 1이 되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경쟁률이 아주 낮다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니까 적당한 경쟁률에 예약하시는 게 안정적이다 할 수 있습니다. 굳이 첫날 하지 마시고요. 예약 인원 보시고 하시는 게 낫겠죠. 이번에 떨어지면 또 내년 3월에나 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불안들 하실 텐데요. 홈페이지에 공지사항 천천히 잘 읽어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개인택시 관련해서 많은 영상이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9월 예약 때 경쟁률이 평균 3.6대 1이었거든요. 이번 예약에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당첨돼서 좋은 결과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조명오의 세이프카였습니다.